올해 나오는 방사성 동위원소 문제는 올림피아드에 내야 될 감이야. 몇 개 풀어보니까. 그래서 이게 어렵게 나오기 때문에 선생님이 오늘 한 번에 다 정리를 해줄게. 이게 현재 상태일 때 이거 너무 중요해 오늘. 그렇게 한다라고 물어보면 그건 맞는 것 같아요. 별의 진화를 안다는 건 여기 방사성 동위원소 특수비. 선생님이 이거 나오는 비율들을 한 번에 다 정리해줄게. 알겠지? 해보세요. 필기해두세요. 여기다 쫙 필기할 거야. 봐봐. 우리가 먼저 요거부터 익히자고. 요거부터. 이제는 정수티가 안 나와. 일 티, 이 티, 삼 티, 사 티 이렇게 바, 예, 분개하는 게 안 나온다고. 이거 역사를 설명해줄까? 이게 삼 년 전에 있었어. 삼 년 전. 삼 년 전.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 정수티만 나와. 정수티. 그러니까 일 티, 이 티, 삼 티 이렇게만 출제돼. 그래서 당시에는 방사성 동위원소 문제가 어렵지 않았어요. 그럼 뭐가 어려웠냐면 고지자기 문제가 어려워지고 있을 때야. 어. 근데 이제는 정수티가 안 나와. 이 년 전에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이 년 전 유월 평가원에 초기량 대비 갑자기 구십오 퍼센트 되는데 걸리는 시간 혹은 칠십오 퍼센트 되는데 걸리는 시간 이런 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즉 정수번 붕괴한 게 아니라 이분의 일 번 붕괴하면 어떻게? 그런 것들이 나온다고. 그래서 이때부터 열심히 특수비를 연구했어. 그래서 일 년 전에 뭐가 나왔냐? 일 년 전에 이제 자연스럽게 칠십오 퍼센트가 나오고 칠십오 퍼센트가 붕괴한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가 이분의 일 된 어, 이런 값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올해는 어떠냐? 올해는 미쳤어. 올해 나오는 방사성 동위원소 문제는 올림피아드에 내야 될 감이야. 몇 개 풀어보니까. 그래서 이게 어렵게 나오기 때문에 선생님이 오늘 한 번에 다 정리를 해줄게. 이게 해석하는 방향성은 똑같은 거야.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목적은 이거예요. 목적은 모원소의 초기 량 대비 감소 비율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뭐라고? 모원소의 초기량 대비 감소 비율로 해석을 하는 거라고. 오케이? 이게 무슨 뜻인지는 보자, 보자고. 이제 일 대 일, 일 대 삼, 일 대 칠 이런 것들은 안 나오니까 요거부터 연습해보면 예를 들어 시간이 지나서 모원소 대 자원소의 비율이 이 대 오가 되었어. 이 대 오. 이렇게. 그럼 얘는 이제 앞으로 항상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이렇게 해석하면 돼. 모원소의 초기량 곱하기 몇 분의 몇이 된 거냐? 두 개를 더한 게 총량이야. 알겠지? 일곱 개가 있었는데 모원소가 두 개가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얘를 모원소의 초기량이 칠분의 이가 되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반대도 할 수 있어야 돼. 칠분의 이가 됐다면 비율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모원소가 두 개 있으니까 이가 되고 총량은 일곱 개였으니까 두 개 빼줘서 오가 나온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만약에 만약에 이거 어떤 숫자가 나와도 돼? 사 대 이십구 이렇게 나왔어. 사 대 이십구. 그러면 모원소 대비 몇 배 된 거예요? 두 개 더한 게 총량이야. 그래서 삼십삼이죠. 삼십삼분의 몇이 된다? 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삼십삼분의 사. 이렇게 우리 항상 해석을 할 거예요. 근데 여기에 제가 시즌이에서 아주 중요하게 가르쳤던 배경이 있어. 배경.
요거는 특수비를 암기하기 위해서 그냥 결과값을 암기해 놓는 거거든. 해보자고. 첫 번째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모원소가 떨어져요. 모원소가. 그래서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적어보세요. 그래서 여기가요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여기는 몇 퍼센트냐면 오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되는 거냐면 반감기인 T가 됩니다. 오케이? 음. 그때 이제 어떻게 하냐면 백 퍼센트랑 오십 퍼센트를 반으로 나눈 요 등분 지점이 몇 퍼센트냐면 칠십오 퍼센트겠지. 백이랑 오십에 정확히 중앙에 있으니까. 음. 초기량 대비 칠십오 퍼센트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몇 티야? 이거 외워. 그냥 외우세요. 영 점 사 티입니다. 영 점 사 티. 원래는 영 점 사일이 막 해가지고 두루룩 가는데 그냥 영 점 사 티로 모사해서 외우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영에서 티까지를 절반으로 나눈 여기는 몇 티냐면 영 점 오 티지. 영 점 오 티. 영 점 오 티. 근데 영 점 오 티는 이렇게 해석하는 거거든. 일이라는 애가 영 점 오 티를 두 번 갔어. 그러면 반감한 거죠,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분의 일이 돼. 근데 동일한 시간에 반감한 비율이 똑같아야 돼. 붕괴한 비율이. 그래서 뭐를 제곱해야 이분의 일이 되니? 이렇게 얘기하면 여기가 루트 이분의 일이 나와야겠지. 루트 이분의 일. 그래서 영 점 오 티가 지나면 얼만큼 남아있어야 되냐면 모원소의 초기량 대비 루트 이분의 일만큼 남아있어야 돼. 루트 이분의 일만큼. 근데 루트 이분의 일을 퍼센티지로 바꿀 수 있지? 누가? Calculator가. 알겠지? Calculator가. 바꾸세요. 바꾸면 몇 퍼센트냐? 이게 오늘 수업 시간 내내 나와. 이게 칠십 퍼센트입니다. 칠십 퍼센트. 외우십시오. 칠십 퍼센트입니다. 정확히는 칠십 점 칠 아유, 무슨 퍼센트예요? 알겠죠? 근데 우리는 칠십 퍼센트로 외울 거야. 그래서 내가 시험에 나오는 특수비를 한번 다 정리해볼게. 특수비. 자, 여기 봐봐. 자, 모원소가 붕괴하는 걸 볼 거야. 모원소가 일이 있었어. 일. 일이 여러 가지로 붕괴할 수 있는데 시험에 나오는 것만 일단 추, 추정을 해보자. 일이 예를 들어서 영 점 사 티 갔어. 그럼 초기량 대비 몇 퍼센트 된다고? 영 점 사 티 가면 칠십오 퍼센트 된다고. 그럼 칠십오 퍼센트를 분수로 바꿔서 써볼게. 그럼 사분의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영 점 사 티 되면 모원소가 사분의 삼이 됩니다. 오케이? 여기서도 갈 수 있는 경로가 많은데 출제되는 것만 합시다. 여기서 반감했어. 그럼 사분의 삼이 이분의 일 된 거니까 팔분의 삼 이렇게 들어가겠지. 얘가 또 반감하면 십육분의 삼이 되겠지. 얘가 또 반감하면 삼십이분의 삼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간다는 이야기야. 오케이? 어. 사분의 삼에서 또 올 수 있는 경로가 예를 들어 영 점 사 티를 올 수가 있어. 그러면 영 점 사 티 동안 사분의 삼 됐는데 다음 영 점 사 티에도 어떻게 되겠어? 사분의 삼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무슨 값이 되냐면 십육분의 구 이런 값이 되겠네요. 만약에 여기서 t를 또 간다면 삼십이분의 구 이렇게 되겠죠. 삼십이분의 구. 오케이? 음. 예를 들어서 일에서 t를 왔어. 그럼 몇 분의 일이 돼? 이분의 일이 돼. 이분의 일. 자, 이분의 일에서 보낼 수 있는 경로가 많은데요. 예를 들면 영 점 사 티를 왔어요. 영 점 사 티당 사분의 삼 된다 했잖아. 그럼 이분의 일에 사분의 삼을 곱하면 몇이 되니? 팔분의 삼이 되는 거야. 요 숫자랑 같아져요. 당연히 영 점 사 티 다음에 t를 보낸 거랑 t 보내고 영 점 사 티 보낸 건 결과가 똑같아야 돼. 그지? 어. 야, 여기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분의 일에서 t를 왔어. 그럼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이니까 몇이 나오냐면 사분의 일이 나오겠죠. 다만 이게 기성에 나왔던 정수 t이기 때문에 정수 t는 오늘 수업에서 다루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한 번, 두 번, 세 번 반감한 거. 자, 이래서 또 어떻게 올 수 있냐면 영 점 오 티만큼 분개할 수 있지. 그럼 영 점 오 티 분개하면 루트 이분의 일이 되는 건데 얘는 근사시켜서 우리가 십분의 칠이라고 이야기하기로 했죠. 십분의 칠, 칠십 퍼센트. 그럼 여기에서 이제 반감할 수 있어. 반감. 그럼 얘는 이십분의 칠 이렇게 되겠지. 여기서 또 반감할 수 있어. 그럼 여기는 몇이 돼? 사십분의 칠 이렇게 되겠지. 이게 시작이야, 이제. 시작. 알겠니? 음, 잘 보세요. 이제 나이를 적어볼게. 그래서 나이를 한번 적어보자. 나이를 적으면 여기 몇 티예요? 영 티예요. 영 티. 영 살입니다. 태어났을 때. 여기 몇 티예요? 영 점 사 티예요. 여기 몇 티예요? 일 점 사 티예요. 영 점 사 티에 티가 더해졌으니까. 얘는 몇 티예요? 이 점 사 티예요. 얘는 몇 티예요? 삼 점 사 티예요. 이렇게 나이가 쭉쭉쭉 하겠지. 얘는 몇 티일 것 같아? 영 점 사에 영 점 사를 왔으니까 영 점 팔 티가 될 거고 여기는 일 점 팔 티라는 나이가 나오겠네. 일 점 팔 티. 그 다음에 t만큼 왔으니까 나이는 t고요. t 다음에 영 점 사 티를 갔으니까 일 점 사 티이고요. 얘는 t 다음에 t를 갔으니까 이 티입니다. 여기는 몇 티야? 영 점 오 티야. 영 점 오 티에 t를 갔으니까 일 점 오 티야. 일 점 오 티에 t를 또 갔으니까 이 점 오 티야. 이렇게 쭉 분개하는 거야. 오케이? 자, 이거는 그냥 나이를 적은 거야. 나이를 줄 때도 있고 어떻게 줄 때도 있냐면 퍼센티지로 제시할 때도 있어. 퍼센티지로. 그래서 퍼센티지도 대충 암기해놔야 돼. 뭐만? 나오는 것만. 나오는 것만. 자, 보면은 얘는 몇 퍼센트냐면 백 퍼센트입니다. 어렵지 않지? 얘는 몇 퍼센트야? 칠십오 퍼센트야. 칠십오 퍼센트의 이분의 일은 몇이야? 삼십칠 점 오 퍼센트야. 삼십칠 점 오 퍼센트야. 음. 삼십칠 점 오의 절반은 뭐야? 네, 이것까진 봤어. 이것까진 나와. 이게 몇 퍼센트냐면 난 숫자로 보면 알 수 있는데 외우진 않아. 몇이냐? 음. 삼 칠오 나누기 이, 십팔 점 칠오. 그렇지. 십팔 점 칠오. 십팔 점 칠오 퍼센트.
십팔 점 칠오 나누면 어떻게 돼요? 구 점 육이오인가 나오거든? 근데 난 그거 내면은 싸패라고 봐. 어, 그때부터는. <laughs> 아니 그건, 그건 너무한 거잖아요. 그 다음 이거 보세요. 칠십오 퍼센트의 칠십오 퍼센트는 뭐예요? 나오겠니? 안 나온다는 이야기야.
있어봐. 그러면은 방을 먼저 만들어 놔야 되는 거지.
퍼센티지로 나올 수 없지. 근사시켜야만 하는 거야. 얘는 몇 퍼센트야? 오십 퍼센트야. 오십 퍼센트의 사분의 삼 몇이야? 삼십칠 점 오 퍼센트야. 얘는 몇 퍼센트야? 정수 T는 이십오 퍼센트야. 이거 봐, 얘 몇 퍼센트야? 칠십 퍼센트야. 칠십 퍼센트의 절반은 몇이야? 삼십오 퍼센트야. 삼십오 퍼센트 절반은 몇이야? 십칠 점 오 퍼센트야. 외우라는 뜻보다는 얘들아, 봤던 적이 있어가 중요해. 봤던 적이 있어. 그거는 너무나 큰 힘이거든. 봤던 적이 있어, 그거는. 얘로 제시할 때도 있고요. 이런 것도 있어. 모원소 대 자원소의 비율로 제시했다고 쳐봐. 요게 방금 배웠던 거 하는 거야. 자, 얘는 몇 대 몇이야? 얘는 일 대 영이야. 그지? 모원소밖에 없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걸 해석을 이렇게 하는 거라고. 네 개가 모원소 세 개가 됐다 이 얘기야. 그럼 지금 모원소 몇 개 남아있냐면 세 개인데 총량은 네 개였으니까 삼 대 일이 되겠네. 얘는 몇이 되겠어? 삼 대 총량이 여덟 개니까 오가 돼야겠지. 얘는 몇이 되겠어? 삼 대 열여섯 개가 총량이니까 삼을 빼줘서 십삼이 되겠지. 얘는 몇이 되겠어? 삼 대 이십구가 되겠죠. 이것도 봐봐. 얘는 몇 대 몇이냐면 구 대 팔이 되어야 돼. 칠이 되어야 돼. 얘는 몇이야? 구 대 삼, 이십삼이 되어야 돼. 구 대 이십삼. 어. 얘도 적어보는 거야. 얘는 몇 대야? 일 대 일이야. 얘는 삼 대 오야. 얘는 몇이냐면 모원소 일곱 개가 됐는데 총량이 열 개니까 칠 대 삼이야. 얘는 몇이야? 칠 대 십삼이야. 얘는 몇이야? 칠 대 삼십삼이야. 외우는 게 아니야. 뭐냐면 모원소 대 자원소로 제시할 수도 있고 예를 들면 모분의 자로 줄 수도 있어. 그럼 그 비율이 얘는 몇이 되냐면 삼분의 일, 삼분의 오, 삼분의 십삼, 삼분의 이십구가 되겠지. 삼분의 이십구를 그냥 두는 게 아니란 뜻이야. 만약에 삼분의 이십구가 나왔으면, 삼 대 이십구가 나왔으면 이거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얼른 총량 대비 총량이 몇이었어? 삼십이였고 모원소가 세 개가 됐으니까 삼십이분의 삼이 되는 숫자이구나라고 역추적을 한 다음에 뭘 하는 거냐? 내가 배운 영 점 사 티랑 영 점 오 티를 이용해서 삼십이분의 삼이란 숫자를 만들 수 있어. 이렇게 바꿔주면 돼. 방사성 동위원소 문제는 항상 이렇게 푸는 거야, 얘들아. 항상. 오케이? 어. 그러면 선생님이 이 문제 한번 다시 풀어볼게. 봐봐.